안녕하세요. 유진석 명리학입니다. 갑목일간을 가진 사람들, 정화일간을 가진 사람들, 임수일간을 가진 사람들, 병오년에 이 일간을 가진 사람들은 이런 부분을 한번 참고해 보실 필요가 있다. 그런 의미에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왕이면 도움을 받고 여러분들 삶에 좋은 쪽으로 나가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그러한 취지에서 영상을 준비했으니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병오년입니다. 병오년. 병오년에 어떤 사람은 갑목일간을 가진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갑목일간을 가진 사람들. 어떤 사람들은 정화일간을 가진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정화. 임수일간을 가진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자, 한번 보자. 갑목은 오행상 나무 목에 해당이 됩니다. 갑목은 항상 볼 때 두 가지로 봐야 돼요. 생목이냐, 성장한 나무냐, 사목이냐 이걸 봐야겠죠. 사목은 성장이 멈췄냐, 성장하고 있는 나무냐. 만약에 봄에 태어났다, 인묘진 봄에 태어난 나무다면 이걸 생목이라고 합니다. 성장하는 나무다. 그러면 당연히 뭘 필요하냐? 빛이 필요하겠죠. 빛이 필요하겠죠. 당연히 빛이 필요하겠죠. 엄청 좋아하겠죠. 태양. 갑목은 이런 경우 만약에 예를 들면 겨울생이다. 해자축 겨울생이다 하면 뭐냐? 사목에 해당이 되겠죠. 얘는 땔감으로 갔을 때 가장 성장은 멈췄으니까 땔감으로 썼을 때 가장 화려하게 자기 역할을 한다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얘를 한번 해보자. 해석을 해보자. 병오년. 천간에 있는 병화는 뭐냐? 얘는 병화는 태양이겠죠. 태양. 태양으로 봅니다. 태양의 성질은 뭐냐면 만물을 키우려고 합니다. 만물을 키워요. 성장을 시키겠죠. 만물을 키운다. 성장을 시킨다 이걸 이야기죠. 이걸 잘 해석이 돼야 돼요. 그 다음에 이 병화는 또한 빛은 살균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빨래를 햇빛에 말리기도 합니다. 살균 작용을 해줘요. 병화는 근데 일단 태양의 힘을 갖고 있다. 얘는 키우려고 하는 성질이 있다. 성장시키려고 하는 성질이 있다. 그런데 얘는 뭐냐? 정화는 뭐냐?
얘는 성장이 아니라 결실을 원해왔다. 결실. 이 화의 기운을 가지고 결실을 있게 해주려고 한다는 거예요. 있게 해준다는 거예요. 완성을 시켜주려고 한다는 거겠죠. 근데 병화가 천간에도 빛이요 지지에도 빛이니 강렬하겠죠. 강렬한 화의 기운을 갖고 있겠죠. 이것만 가지고도 내년 병오년에 어떠한 자연현상들이 일어난가 볼 수 있겠죠. 오너들은 어떤 마음으로 가는 게 좋은 건가? 나라의 국운은 어떤 것인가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일단 병오라는 것은 강렬한 화의 기운이겠죠. 성장을 시키고 결실을 있게도 만들어주겠다. 이게 병오년이에요. 그런데 이 강렬한 화에 의해서 잘못하면 오히려 타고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겠죠. 반면에 얘에 의해서 성장하고 좋은 결실을 얻는 애도 있겠죠. 그게 누구냐면 갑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갑목. 만약에 봄에 태어났다. 인묘진월에 태어났다. 인묘진 봄에 성장하는 나무니까 강렬한 빛을 주고 난 다음에 결실도 있게 해주겠죠. 그러면 이 성장이라는 것은 뭐냐면 이런 경우에 얘는 성장하니까 성장은 바로 창업을 이야기하겠죠. 창업. 뭔가 창업, 도전. 새로운 일에 대한 도전. 시작에 관계된 거고, 그리고 창업에 관계된 뭔가 성장한다는 것은 기가 살아난다. 그러니까 활기, 기운 자체가 그러니까 갑목일간은 병오년에는 여기서는 식신에 해당이 되니까 식신은 내 움직임이요, 표현이요, 활동이라는 거겠죠. 활동, 뭔가 기가 살겠다는 걸 이야기하고 기가 살고 있어요. 갑목은. 얘가 잘만 연결되면 식신생재로 연결되겠죠. 근데 봄에 태어난 사람들은 결실을 너무 일찍 조급하게 하려고 하지 말고 하반기를 하자, 하반기에 있게 하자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런데 만약에 예를 들면 해자축에 됐다. 해자축. 겨울이다. 겨울에 나무다 얘기하게 되면 성장이 안 돼요. 이때는요. 성장이 안 되고 얘가 결실 있게, 이 말은 뭐냐면 결과를 내년 병오년에 줄 테니까 한번 취하라 이걸 이야기해 주겠죠. 크게 본다면 인묘진 사오미, 봄과 여름에 태어난 사람들, 갑목을 갖고 봄과 여름에 태어난 사람들은 생목, 성장의 기운을 갖고 있고, 가을, 겨울에 태어난 사람은 사목이니까 이때는 결실을 취하는 시기니까, 다시 이야기하면 가을, 겨울에 태어난 사람들은 무조건 맞고 품어라. 결실을 찾아내라. 봄과 여름에 태어난 사람들은 성장하니까 천천히 뭔가 여유롭게 시작을 해도 괜찮다. 이것을 알려주겠죠. 일단 갑목은 뭐냐? 병정을 좋아합니다.
옷 속에 있는 정화를 굉장히 좋아해요. 갑목은 정화를 만났을 때 자기의 역할을 가장 잘하게 됩니다. 얘가 사목이 됐을 때 불을 만났을 때 활활 타오르고 활활 타오른다면 자기 역할을 가장 잘한다는 거겠죠. 그래서 갑목일간을 가진 사람들은 병오년에 해볼 만하다. 특히 여기를 보아라. 태어난 달과 태어난 시가 중요하겠죠. 이 두 개에서 정답이 다 나오니까. 대운도 봐야겠지만 일단 이걸 가지고 얘가 생목이냐 사목이냐 해서 내가 창업이냐 아니면 새로운 시작이냐 도전이냐 아니면 내가 빨리 결과물을 만들어내야 하느냐 여기를 판단하겠죠. 그 다음에 정화를 보자. 정화에게 있어서 병오는 뭐냐, 얘를 이렇게 해석해 보자는 거예요. 정화를 달로 보자 이 말이에요. 달. 얘는 태양이겠죠. 태양하고 달과 태양이 이렇게 있으면 공존해 있다면 뭐냐? 누가 이기겠습니까? 지금 밖에 나가서 예를 들면 태양이 햇빛이 있을 때 한번 보세요. 달 보이지가 않습니다. 달과 태양이 있으면 얘는 존재감을 잃어요. 이 강한 화에 의해서. 그러면 정화는 병화를 싫어하겠죠. 왜? 자기가 돋보이질 못하니까. 명백한 겁니다. 이 정화는 병화를 싫어한다. 비겁작용이겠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들어오는 것은 이 정화는 빨리 내가 정화 일간을 가진 사람들은 뭐냐? 병오년에 아 골치가 아프다. 언제부터 골치 아프냐? 그냥 10월달 올해 양력으로 10월 7일부터 시작이 됐다 이 말이에요. 골이 좀 아프니까 10월달 힘들다 11월달에 뭔가 쭉 먼저 치고 나가라. 그래서 정화를 갖고 있는 사람들 11월, 12월 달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올해는 11월, 12월, 1월 달이 내년 2월 4일이 아니에요. 정화 일간을 가서 하면 11월, 12월, 1월 달 양력 해자축이 있을 때 이때 그래서 내가 뭔가 일을 빨리 진행을 시켜라 이걸 이야기해 주겠죠. 일을 진행하라. 시기 타이밍 놓치지 말라 이 말이에요. 얘가 정화인데 빨리 두 가지를 보자. 이 태어난 달에서 신유술 해자축이 있었다. 신유술 해자축이 있다. 인묘진 사오미가 있다. 인묘진 사오미가 있을 때 이게 화기에 강할 때 병오가 들으면 뭐냐? 이런 때는 반드시 탈재 현상이 일어난다. 손실 본다. 명백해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 쫄지 말아라. 하지 말라 이 말이에요. 잘못된 거에 투기 투자하지 말아라 이 말이에요. 엉뚱한 짓 하지 말아라. 다 태우니까.
태어난 달에서 아니면 사주 구성상 화기가 예를 들면 병오가 있다. 이렇게 화기가 많은 상태에서 병오가 들어오면 이 명백하게 아픔을 겪습니다. 이미 아픔을 겪고 들어와 10월 달부터 머리가 아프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신유술, 신유, 해자축이 있을 때 술 빼고 신유, 해자축에 태어난 달이라면 그럴 때는 내년 병오년이 와도 와라 한번 해보자, 맞짱 뜨자 해볼 수 있겠죠. 괜찮아요. 한번 떠볼만 해요. 여기에다가 신유, 해자축이 있으면서 대운과 세운이 나면 태어난 달에서 금수가 있다면 한번 해볼만 하지 않느냐, 이 정화가. 그렇지 않고는 얘한테 먹힙니다. 존재감이 없다는 걸 이야기해 주겠죠. 정화일간을 가진 사람들은 그래서 내가 태어난 달을 빨리 봐라. 금수가 많이 있다. 와라. 금수가 없다. 그러면 아, 내가 깨줄 수 있다. 그래서 정화일간을 가진 사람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참고해 볼 필요가 있다. 분명한 것은 사주에서 화의 기운이, 목과 화의 기운이 많이 있다면 정화는 머리가 아프다, 골이 아프다. 그럴 때 도전하라는 것이 아니라 잠깐 숨 고르기를 하자. 주변을 활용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겠죠. 그래서 정화일간은 병오가, 병오년이 약도 주고 병도 준다. 잘못하면 뭔가 병만 줄 수 있고 아픔만 줄 수 있으니까 가장 좋은 방법은 뭐냐? 내가 화의 기운 자체가 워낙 세다면 아, 이 1년은 내가 나를 다듬고 오히려 더 시기를 기다리면서 처마 밑에서 돌을 닦아야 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조금 더 내가 앞으로 나아가기는 잘못되면 불나방이 될 수 있으니까 오히려 조금 시간을 늦추고 기획과 준비와 이런 부분을 조금 늦출 필요가 있다. 그것이 훨씬 더 지혜롭고 현명한 삶의 자세다 이거 볼 수 있겠죠. 그렇지 않다. 정화를 갖고 있는데 오행상 금수가 많이 있다면 아, 이것은 괜찮다. 해볼 만하다. 얘가 병오가 들어오면서 이때는 뭐냐면 금수가 많으면 내가 동지해줄게 이거예요. 이거 비겁작용이 안 일어나요. 도움 세력을 보는 거 이때는요. 금수가 많이 있는 상태에서 예를 들면 임자가 있고 예를 들면 정화가 있고 신유가 있고 예를 들면 유가 있을 때 이렇게 신유 금이 많으면 얘는 내가 더 도와줄게 이게 도와주러 온다는 거예요. 도와주고 나중에는 일정한 부분 나 줘야 돼. 그래서 신금을 가져간다는 돈을 가져가겠죠. 좀 나눠주겠죠. 내가 도와줄 테니까. 그 대신에 나의 일정한 것은 가져가겠죠. 신금을 병신합으로써. 그래도 어떻습니까? 활용을 해야죠. 이런 때는요.
임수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임수. 병임 충이냐 이렇게 질문하는데 충이 될 수 있지만은 좋은 관계로도 볼 수 있어요. 얘가 예를 들면 바다입니다. 바다. 병화가 태양이 탁 떠올랐죠. 엄청나게 좋죠. 바다 위에 태양이 떠오르는 거 좋은 모습이죠. 이렇게도 볼 수 있고 임수가 병화를 만나는 거. 물 위에 빛이 촥촥촥착 비춘단 말이에요. 그 화려하게 화려하게 태양빛이 비추는 거. 강휘상영이라고 합니다. 강휘상영. 이것을 여러분들이 잘 참고해야 돼요. 강휘상영이 뭐냐? 강자입니다. 강자. 강, 휘. 휘는 휘황찬란하다는 거예요. 빛날 휘자죠. 강이 상, 서로 상자를 씁니다. 서로 상자. 그 다음에 빛을 영자를 쓰겠죠. 빛을 영자. 강, 휘, 상영. 태양빛이 강물을 비춘다 이 말이에요. 이 강을 비춰요. 휘황찬란하게 비추니까 서로가 반짝반짝반짝 빛나는 그 빛이 너무나 빛이 아름답다는 거죠. 이것을 뭐라고 하면 재다 그러는 거예요. 재. 고서에서는 재로 와요. 재물. 재물로 본다는 거예요. 아, 임수를 갖고 있는 사람들 내년 병오년에는 아, 재물과 관련된 부분이 괜찮다. 강의 상형이니까. 너 좋고 나 좋고 누이 좋고 매부 좋고 다 좋다는 거예요. 이럴 때 임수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마음의 문을 열어야겠죠. 쓸모없는 돈이 어딨냐. 이때는 다 필요하니까. 특히 아무한테 그러냐. 만약에 이 사주에 화의 기운 자체가 너무 많아. 그러면 좀 어렵겠죠. 불의 기운에 의해서 물이 증발되니까. 화다 수증이 되니까. 불의 기운이 많으면 당연히 화다 수증이 되잖아요. 화다 수증, 물이 많으니 불이 많으니 물은 증발된다. 증발된다는 것은 자기가 고통을 받겠죠. 그런데 얘도 가을철, 겨울에 태어났는데 해자, 축, 신유, 사주에서 태어난 월에서 금수가 많이 있다 그러면 이건 명백하게 얘는 강위상형으로 재물이 형성이 된다. 이걸 이야기해 주겠죠. 오늘 일간, 갑목, 정화, 임수를 갖고 병오년을 제가 잠깐 이야기했습니다. 사주 전체를 놓고 봐야 하는 건 당연합니다. 또 이 일을 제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당연하지만 제가 이야기하는 그래도 이 일간을 가진 사람들 제가 이야기한 걸 참고해서 조금이라도 내 사주를 갖고 분석해서 더 깊게 파고드는 것이 좋을 것이다. 그런 의미에서 또 혹시라도 이렇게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이 일간을 갖고 있으면서 조금 전에 내가 이야기한 그런 상황이 있다면 해볼 필요가 있지 않느냐. 언제 해요? 언제 도전해요? 인생 살면서 항상 기회 오는 건 아니잖아요. 엉뚱할 때 내지르고 엉뚱할 때 쓰러지고 이렇게 주어질 때는 그러면 해야겠죠. 여기는 해야겠죠. 뭔가 도전을 해야겠죠. 임묘진 올해 태어났다면 해야겠죠. 해자축에 있다면 빨리 뭔가 해야겠죠. 임수를 갖고 있는데 가을 겨울에 태어나 뭔가 해야겠죠. 이럴 때 도전하는, 언제 도전하는 거예요? 언제 도전해요? 이런 시기에도 안 하면은. 제가 늘 유튜브에서 강의하는 내용이 뭐냐? 조금이라도 제 구독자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해서 이게 제가 알려드리는 것입니다. 상담하시는 분도 있고 상담 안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안 하시는 분들에게 더욱더 조금이라도 도움이 돼서 자기가 아, 이런 상황에 있다 그러면 일어서라. 일어서라. 내년 2월 4일이 아니에요. 당장 지금 이미 진행돼서 10월 달에 진행됐으니까 일어서야 돼요. 임수일간 일어서야 돼요. 지지고 볶고 지지고 볶아도 뭐냐. 결국은 임수에게 기회를 준다. 지지고 볶고하고 지금부터 갑목 너에게는 기회를 준다. 그렇다면 도전을 해야겠죠. 지지고 볶아도 결국 내가 좋은 걸 취할 수 있다면 그건 반드시 도전을 해야 합니다. 약간의 시련과 어려움이 있을 것이다. 그러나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다. 결국 더욱더 좋은 결실을 주니까. 그러나 정화는 명백하게 얘는 아픔과 고통 줄 수가 있다. 그 부분 찾아내자. 그렇지 않고 화의 기운 자체가 너무 넘친다. 화의 기운이 넘치는 것은 가장 좋은 정답은 뭐냐? 기도한다고 해서 이루어지지 않아요. 가장 좋은 개운법은 참자. 1년만 어떤 걸 하고 싶어도 참자. 참아내자. 이게 정답이고, 정유도 정화를 갖고 있어도 사주에서 금수가 많이 있다면 찬수구나. 찬수구나 하고 가야겠죠. 이때는 비겁작용이 아니다. 반드시 도움주는 작용을 한다. 당연히 금수가 많으니까 신약하겠죠. 신약하니까 비견비겁이 도는 건 나에겐 도움 세력이겠죠. 그러나 일정한 부분에 병이 신금을 가져가니까 그것만큼은 줄 생각하고 활용을 해줘라 이걸 이야기해 주겠죠. 여러분들 병오년 갑목, 정화, 임수를 갖고 있는 사람들 잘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정말 힘든 것은 요리조리 피하고 좋은 것은 착착 찾아먹기를 바랍니다. 찾아 먹어야 합니다. 착같이 찾아 먹어야 돼요. 안 좋은 것은 싹싹 피해버리자는 거죠. 이런 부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